십 번도 봐봐. 자, 무게중심을 주고, 어, 무게중심을 알려줬어. 그리고 이 한 점이 지금 뭔지 모르는 상황이야. 자, 엑스, 와이 어떻게 구하냐? 자, 일단은 이 세 점을 가지고 이 세 점의 무게중심인 G를 공식을 통해서 일단 구해. 그래서 삼분의 x좌표끼리 세 개를 더해주는 거지, 이렇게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 y좌표도 똑같이 세 개씩 더해가지고 삼 등분을 해줘. 그쵸? 자, 그래서 이게 뭐야? 이게 지금 마삼이죠. 그쵸? 이게 영이야. 자, 그래서 얘가 마삼. 지금 그래서 여기가 팔이, 마팔이 아니고 마삼이죠. 자, 그 다음에 얘가 영 해주면은 요렇게 곱해줘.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지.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x인데 얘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얘도 곱해줘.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 더하기 y가 영이 될 거잖아. 삼이랑 영 곱하니까. 그럼 둘이 계산하면 마삼 더하기 y가 영이기 때문에 얘를 넘겨줘. 그럼 y는 얼마겠어? 자, y는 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팔, y는 삼 이렇게 구할 수 있어. 자, 똑같은 문제야. 자, 여기 x랑 여기 y를 모르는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구하니까 지금 그게 일 콤마 삼이 나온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똑같이 이 세 개로 무게중심을 구해서 x좌표가 얘, y좌표가 얘 이렇게 풀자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x좌표끼리 세 개를 더해주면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주고 y좌표도 더해서 삼 등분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x, 계산해 삼분의 x, 여기는 삼분의 오 플러스 y죠. 자, 그래서 걔가 y 무게중심이 일이고 y좌표는 삼이다 요 뜻이야. 자, 그래서 계산하면 없어지고 x는 삼 이렇게 되겠죠. 또 계산하면서 곱해주면은 어, 오 더하기 y는 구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그래서 y는 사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x, y를 구해주면 됩니다.